어머 따뜻해라. 아유 세상에. 아가야 미안해. 아유 세상에.
<laughs> 여긴 어디지?
여기 어디야? 손오공 손바닥 아니다. 알겠니?
부처님 손바닥 아니야?
아니야, 손오공. 부처님 손바닥 아니다. 너의 인생을 다 알고 있다. 전생부터 후생까지. 어머 이뻐라. 응, 쳐다봐. <laughs> 까매. 눈동자만 까매.
응.
<gasps> 세상에. 미안해.
못 데리고 가. 미안해.
응, 데리고 가. 아이고. 어제 깬 것들? 오, 세상에. 애기들 따뜻하게 지금 불을 해놨어. 야, 새끼라 따뜻하게 키워야 될까? 아이고 세상에 이뻐라.
와, 죽겠네.
저렇게 나오기가 힘드네. 이렇게 구멍이 뚫렸어도 점점점 뚫고 나올라다가 쉬고. 저 움직인다. 저거 막대기 있는 거. 세상에 저렇게 힘든가 봐.
오, 오,
어머 어머 어머. 아이고 미 저렇게 나오기가 힘들어.
우와.
저렇게 나왔어도. 어머 세상에. 아이고 미. 아이.
웬만한 사람 못 보겠다, 이거.
그니까.
와.
아이고 세상에.
그러니까 얘네는 누가 아무도 안 도와주잖아, 지금.
지 혼자 깨고. 이 알은 사람이 이렇게 확 지어서는 안 깨진다 하거든.
음.
안에서 깨고 나오지. 이거 종류가 뭐예요? 이거가 한엽?
한약, 한약.
한엽? 오. 어찌까. 어메 세상에. 1000개 3만원이고 이거는 우리 그 계란 먹는 거 15,000원. 혹시 누가 원하면 그거 포장해서 붙이면 되거든. 이거는 3만원, 이거는 15,000원인데 만약에 병아리를 깰 사람 같으면 깰 수 있게 보내주지.
어, 이거 병아리 부화되는 알이야?
그러지. 그렇지. 부화 되지. 근데 막 물로 씻어버리면 부화가 안 되잖아. 근데 요놈은 부화 되게 보내주지. 부화 시키려면. 아이고, 더 많이 깼어. 저거 어제 그 나온 거 그거 걸어다닌갑다. 말랐네.
시간이 너무 빨라.
많이 깼네.
아이고, 눈도 못 뜨고 저렇게 딱 붙어갖고 노른자가 껍질에 딱 붙어갖고 못 일어나더만 한참을. 바둥바둥한다. 어제도 저렇게 바둥바둥 했던 애들이 이제 걸어다니고만. 활발하네 얘들은. 이쁘네. 이뻐라. 저 봐줘. 열매 맺혔잖아. 가을 됐잖아. 오메 여기도 있고 주전자가. 아이고. 멋있네.